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화요일 최고의 날. 역시 하나님의 자랑 욥, 욥기 삼십일 장. 이틀 동안 전기가 나갔다. 케냐는 요즘 전기회사가 파업이라고 한다. 우리 집은 태양열을 설치해 두었으나 일단 전기가 나가면 내 핸드폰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없다. 폰 배터리 다 소진되면 파워 뱅크 배터리로 충전. 뭐 하나가 없을 때 다른 하나로 예비해둔 것을 쓸 때의 짜릿짜릿한 기쁨 감사. 욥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if I rejoice because my wealth was great and because mine hand had gotten much. 욥기 삼십일 장에는 하나님이 왜 욥을 자랑스러워했는지 그 이유가 나온다고 나는 생각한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 의로운 자가 있을 리는 없다. 그러나 하나님은 욥을 당대의 의인이라고 여겨주신 사람이다. 하나님은 사탄 앞에서 욥을 자랑했다. 너무 자랑스러우니까. 우리들의 자식이 자랑스러울 때 우리는 자랑하고 싶어 입이 근질근질해지는 것이 당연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은 디엔에이 때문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나는 내 가족이며 내가 아는 지인들 자랑하기 좋아한다. 이거이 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배운 것이다. 흐흐흐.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로 많이 닮았다고 생각한다. 하나님이 사탄 앞에서 욥을 자랑했을 때 사탄이 한 말이 있다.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욥이 하는 말을 욥기 삼십일 장에서 몇 구절만 옮겨온다. 그는 이야기한다. 자기가 하나님 섬기는 이유가 그가 갖고 있는 소유 때문이 아니라고. 나는 이 부분에서 울컥한다. 욥은 정확히 하나님이 왜 욥을 기쁘게 여겨주셨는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이 된다. 욥이 자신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을 듣기 전 하나님이 욥에 대하여 어떻게 말을 했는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먼저 옮겨온다. 욥기 일 장 팔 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그러자 사탄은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유가 그가 받은 부 때문이라고 말한다. 욥기 삼십일 장에 조목조목 욥은 하나님이 자랑스럽게 생각해 주셨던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의 삶을 잘 해명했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을 내가 다 적으려면 욥기 삼십일 장 전체를 구절구절 적어야 할 터이니 그 부분은 다 뛰어넘고 부에 대한 구절만 옮겨본다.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이십오 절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이십팔 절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삼십오 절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욥은 분명히 말한다. 그렇게 많은 부가 그에게 있었으나 그는 그 부를 의지하지 않았다고 말이다. 그러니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그가 받은 부 때문이 아니라고 욥은 자신있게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이래서 하나님은 사탄의 참소를 백 퍼센트 케이오를 시킨 것이 된다. 하나님에게 욥이 하나님 경외하는 이유를 잘, 잘못 말한 사탄. 자기가 잘못이 아니라고 증명하기 위해 사탄은 욥의 모든 것 가진 것을 다 앗아갔다. 그러나 보라, 욥은 꿋꿋하게 자신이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이야기하고 그 이유가 절대 그가 누리고 있는 부와 영화가 아님을 해명한다. 하나님은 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다. 사탄아, 내 너에게 뭐라고 했니? 욥이 나를 경외하는 이유는 이유가 내가 준 부 때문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지. 보려무나 저렇게 떳떳하고 당당하게 나를 경외하는 이유가 부라던가 내가 준 복 때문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 욥을 말이다. 욥, 너는 역시 내 자랑이구나. 너 자랑하기를 어, 잘했어. 잘 견뎌준 욥 정말로 장하고 그리고 고맙구나. 나는 하나님이 욥에게 이런 말을 하고 싶으셨을 것 같다. 이제 곧 여호와 하나님은 나타나신다. 짠짠짠짠 짜라라라 짠. 키야. 나는 이전에 욥기 읽기 시작하면 혹시 나에게도 이런 비슷한 고난이 오면 어쩌지? 이런 지레 겁먹은 그야말로 쓰잘데없는 걱정을 한 기억이 있다. 그런데 이번에 욥기를 묵상하면서 욥의 고난에 대한 초점보다는 하나님이 욥을 얼마나 자랑하고 싶어 하셨는지 하나님의 자랑인 욥으로 묵상 방향을 조금 달리했는데, 오, 달러요, 달러, 달러요, 달러, 달러, 달러. 자, 삶에 적용 들어간다. 나는 왜 하나님을 믿는가? 하나님이 내게 내려주는 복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믿는가? 그렇다면 그 믿는 동기는 올바르지 않다. 욥을 통해서 그 답을 명확하게 하나님은 우리가 갖기를 원하신다. 그 명확한 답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욥은 엄청난 시범의 대가를 치루어 준 것이다. 욥님 감사합니다. 엄청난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수고해준 믿음의 선배님의 고난을 쭉 말씀으로 대하고 깨우치고 난 다음에도 우리는 부, 명예, 권세 이런 거 누리기 위해 하나님을 믿으면 절대로 안 되죠. 문득 내가 사십 년이 넘게 전도했던 내 친구가 기억난다.
그 친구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내가 전도했는데 작년엔가 예수님 영접하고 요즘은 천주교에서 새신자 교육뿐 아니라 성경 공부 클래스도 등록하여 차근차근 성경을 배워가고 있다. 그 친구에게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예수님 믿고 난 다음 그 기도 제목으로 열심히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 친구가 보내온 카톡 문자를 그 친구 허락 없이 옮긴다. 흐흐흐. 나를 혼내도 우리는 삐치지 않는 친구 사이라 괜찮다. 작년에 내가 울면서 기도했는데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가로치고 가로 닫고 하나님이 야, 야속하더라. 내 기도 안 들어준 것 같고 주위 사람이 바람도 넣었어. 얘. 초신자 기도 들어준다고. 이젠 그런 마음은 안 들어. 서운함 이런 거 내 마음을 다할 뿐이야. 그냥 계속 기도하고 있어. 마음 편해. 곧 내 영혼이 나으리라. 위안 삼아. 이런 문자를 보낸 친구를 내가 칭찬해 주었다. 어휴, 내 친구 초신자 아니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네. 라고 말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 마음 어떠세요? 그 모든 고난과 아픔과 억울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자기가 경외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주신 부를 의지함이 아니라는 그 고백을 들으실 때 하나님 마음이 어떠셨는지요? 그래 그래 역시 너는 내 자랑이다. 나의 기대를 꺾지 않은 욥 정말 고맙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주님, 주님은 저에 대하여 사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흐흐. 아, 사탄은 나를 주목하여 보고 있지 않았나요? 흐흐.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나는 욥이 들은 칭찬이 사실 겁나게 부러운 칭찬이긴 하지만 그래서 저도 감히 그런 칭찬도 받으면 참 좋겠다 싶기도 한데요. 그것보다 더 듣고 싶은 칭찬이 있어요. 너는 땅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내 종 유니스를 보았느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유니스처럼 나를 저렇게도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종을 너는 보았느냐? 나는 주님이 저에 대하여 이런 자랑을 해 주었으면 좋겠다. 그런 상상을 해요. 흐흐. 앗! 내 눈에는 눈물이. 앗! 밖에는 빗물이. 앗! 내 마음에는 은혜의 강물이. 주님, 오늘은 남편이랑 함께 금식 기도를 할까 해요. 기도 제목이 하나 있어서요. 진통제를 아직은 먹어야 해서리 빈속에 약을 먹을 수 없는 것이 딱 한 가지 금식을 못하는 이유인데 흐흐. 약을 먹지 않으면 되죠. 생으로 하루만 좀 견뎌볼까요? 요즘은 밤부터 새벽까지 장대 같은 비가 와서리 묵상을 녹음하는데 방해가 되지만서도 한국에 있는 동안 녹음하는 시간 방해받을 때가 거의 없었음을 추억하면서 감사 감사. 오늘은 무엇보다도 기도에 힘을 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최고의 날 게시판. 저희가 사역의 자급자족의 한 방편으로 소를 사기 시작하여 지금까지 사십육 마리를 샀습니다. 할렐루야.
유월이 되면 이 소들이 짜내는 우유로 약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익을 얻게 됩니다. 저희들의 목표는 육십 마리 소입니다. 이제 열네 마리를 더 사려고 합니다. 오늘 게시판에 소 이야기를 올리는 것은 그동안 소 헌금을 해주신 분 가운데 소 이름을 지어주시지 않은 분들이 있으십니다. 소 이름표를 이제 만들어야 해서리 소 이름을 주신 분들도 다시 한번 지어주신 소 이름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신 소 이름들 너무나 재미있습니다. 흐흐. 예를 들어 고맙소, 괜찮소, 누리소, 기도하소, 엄마소, 아빠소, 꼭 돌아오소 등등. 이름표는 제가 한국말로 써서 달아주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지금에라도 소헌금, 소헌금 하시고 싶으신 분? 소 가격은 백사십만 원입니다. 오천 원 후원 계좌에 넣으실 때 가로치고 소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살 때보다 올랐습니다. 새끼 밴 소들을 삽니다. 그러면 사고 난 다음 한 달 안에 송아지를 낳습니다. 모든 송아지가 암컷이기를 기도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여기 아프리카, 케냐, 나이로비, 제가 살고 있는 리무루는 장대 같은 비가 밤새도록 때로는 새벽까지. 네, 그래서 제가 녹음할 때 빗소리가 배경으로 깔릴 수도 있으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욥이 받은 칭찬, 그리고 욥이 결국은 증명해내는 하나님의 자랑 욥. 사랑하는 그대는, 그리고 사랑, 사랑받, 사랑하는 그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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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거기에 끼어 있고요. 사랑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들, 사랑하는 우리들. 하나님께서 사탄하고 오늘 또 욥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던 하나님께서 사탄 앞에서 우리에 대해서, 사랑하는 그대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신다면 하나님은 그대에 대해서 무엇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무엇라고 자랑을 하실까요? 그대는 어떠한 자랑을 듣고 싶으신가요? 우리 오늘 한번 그러한 자랑을 듣는, 상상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이러한 자랑을 했으면 좋겠어, 아니 이런 자랑을 하신다는 상상을 하면서 한번 살아보는 거 어떨까요? 숙제, 너무 경건하고 너무 거룩하고 멋있는 숙제가 아닌가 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은 숙제가 있어요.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자랑한다면 나는 어떠한 자랑의 사람이 되고 싶은가, 그런 사람으로 오늘 하루 한번 살아보겠다. 아, 그러한 것이 도전이 되겠고 또한 숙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오늘 또 그대와 함께 동행하시고 사랑하는 그대는 하나님이 오늘 또 사랑하시고 그리고 축복하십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